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네, 목숨 걸고 편식하다. 네. 음, 제가 인스타나 네이버에 틈나는 대로 제가 먹고 있는 것을 올리고는 있어요. 그런데 생각만큼 그렇게 열심히 올리지는 못해요. 네, 저도 시간의 한계가 늘 있어가지고요. 네, 변명, 핑계인데요. <laughs> 어, 제가 봄봄봄 봄이 왔어요 라는 글을 네이버에 올렸더니 음, 우리 집 식탁에도 봄이 왔어요 라고 네, 식탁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신 분이 계셨고요. 그리고 제가 인스타에 올린 그 음식을 보고 그대로 장을 보고 집에서 만들어 드셨다고 네, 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세요. 어, 사진 몇 개 올리지 않았지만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하시는 말씀들이 어, 그런 걸 먹고 나니까 내가 이제야 건강관리가 되는 느낌이 든다 라고 말씀을 하시곤 하세요. 네, 무엇이 옳다 그렇게 절대적인 거는 없습니다만은 건강을 잃어본 사람들, 내가 이렇게 살다가 큰일 날 수도 있겠다라는 두려움을 직면해 보신 분들, 그리고 크게 아파 보셨던 분들, 그리고 먹는 것으로 인해서 어떤 불편함을 느껴보셨던 분들은 먹거리에 관심을 가지셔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저 또한 어떠한 음식을 먹었느냐에 따라서 수련할 때의 느낌이 정말로 많이 다릅니다. 그리고 몸이 어떨 때는 너무나도 무겁고 어떨 때는 가벼운데 왜 그런가 하고 곰곰 생각해 보면 먹은 음식에서 네, 분명한 차이가 있곤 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시간의 은혜를 입은 것을 참 좋아한다는 말씀을 종종 드리곤 하는데요. 이 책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무엇을 먹어야 할지 한참 고민을 할 때 네, 제가 만났던 책인데요. 이 책은 음, 티비에 나왔던 방송을 책으로 엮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책을 만난 게 이천구 년, 십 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제 시간이 흘렀고, 그리고 그 책에서, 어, 소개를 해주셨던 그 당시에 이분이 지금 어떠한 상태이신지 일부러 알아보지 않았습니다. 혹시나 가슴 아픈 사연이 있으면 제가 마음이 약해질 것 같아서, 하지만 저는 이분께서 남겨주셨던 내용을 좀 많이 따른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그리하여 그로부터 십 년 정도의 시간을 이렇게 보내고 있으니까요. 음, 한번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어, 저는 지금, 음, 경청 수련을 준비하면서 또 한번 정독을 하였는데, 음, 시간이 흐른 지금도 예, 굉장히 유효하고 또, 아, 반성하게 되는 부분도 있고, 아, 또 이런 내용, 아, 맞아, 좀, 어, 사랑하는 사람들과 나누고 싶구나, 이런 마음이 좀 강하게 들어서요. 이 내용 또한 며칠에 걸쳐서 나누어 볼까 합니다. 왜냐면은요, 제가 나눌 부분들을 이렇게, 네, 붙이다 보니까, 어, 빼지는, 빠지는 부분들이, 어, 이거 좀 나눠드리면 좋아하실 것 같은데 도움 되실 것 같은데 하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빠, 어, 빼지 말고 그냥 이 책, 이, 이 파트를, 어, 좀, 음, 이 파트를 통해서 좀 도움을 드리고자 마음을 먹었으니까요. 좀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책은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고요. 네. 그래서, 어, 두 번이나 세 번에 걸쳐서, 어, 당신이 소개를 해준다고 하지만 나는 너무 급해요. 그러시면 네, 이 관련된 책은 뭐 요즘에 굉장히 많죠. 먹거리는. 하지만 이 책은 좀 쉽게 읽어지실 겁니다. 그래서, 어, 나는 한 이, 삼 일 정도 못 기다리겠다 하시는 분은 <laughs> 네, 사서 보셔도 좋지 않을까, 네, 대출해서 보셔도 좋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음, 지금 흐르는 음악 마음에 드시는 분 계실 수 있으니까요. 음악도 가르쳐 드릴게요. 네, 제가 또 좋아하는, 음, 연주자, 네. 바람의 왈츠라는 곡입니다. 윤한의 지극히 사적인 앨범에 나와 있는, 네, 바람의 왈츠. 이십팔 년 전 신장 이식 수술을 받은 이태근 씨. 그가 놀라운 이유는 이식 수술을 받은 사람은 누구나 죽는 날까지 복용해야 할 면역 억제제를 먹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더욱이 별다른 후유증 없이 건강을 유지하고 있고 이식 장기의 수명이 십 년 남짓하다는 것을 비추어 볼 때 별도의 치료 없이 완벽한 건강을 유지하고 있는데 무엇이 이태근 씨를 병든 남에서 기적의 건강남으로 바꾸었을까? 하루하루의 식단을 적은 음식 일지를 통해 공개되는 그만의 건강 비법. 구수골 이장 이태근 씨의 건강 밥상을 함께 나누어 보자. 네, 제가 사진에도 올려놨던 것처럼 네, 이분이세요. 네. 음, 그리고 이 영상 사진, 네, 제가 그 미리 보기에 네, 올려놓은 사진 멋있죠? <laughs> 네.
그의 얼굴은 자연을 닮았다. 아니, 닮았다기보다 그의 얼굴 자체가 그대로 고즈넉한 하나의 풍경이다. 머리카락만큼 무성한 수염이 턱선을 따라 덤불을 이루고 이마와 눈 주위에는 곳곳에 쟁기가 지나간 듯 세월의 고랑이 패여있다. 어찌 보면 임꺽정 같은 인상이지만 선해 보이는 표정에 담긴 눈망울은 깊은 숲속 옹달샘처럼 맑고 그윽하다. 그렇다고 이 털보 아저씨가 마냥 온유하기만 하고 물렁물렁 하리라고 생각하면 천만의 말씀이다. 순박하고 희멀건한 미소 사이로 언뜻 언뜻 내비치는 어떤 결기라고 해야 할까. 가끔씩 굳게 악다문 입매에는 웬만한 일에는 꿈쩍도 안 할 당나귀 뒷다리 같은 고집스러움이 진하게 묻어나온다. 꼭두 새벽부터 산을 오르는 그의 발걸음이 가뿐하고 날렵하다. 허준이 그랬대요. 약보보다는 식보가 낫고, 즉 약을 먹는 것보다는 올바르게 먹는 것이 중요하고요. 식보보다는 행보가 낫대요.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걷는 것이 또 그렇게 중요하대요. 이렇게 몇 마디 툭 내뱉고는 다시 걸음을 재촉하는 그의 뒷모습이 어느 순간 주변의 수풀과 어우러지며 아슴아슴해진다. 이 양반 혹시 카멜레온처럼 보호색이라도 띠는 걸까? 저만치 앞서가던 그가 슬그머니 숲속으로 스며 들어가는 것 같다. 마치 자연과 하나가 된 물아일체의 경지에 들어선 듯. 그는 오솔길에 늘어선 나무와 이름 모를 꽃들, 새들에게 살갑게 말을 건넨다. 웃통을 벗어 젖힌 채 밭에다 심을 가지 모종을 옮기는 이태근 씨. 환갑을 앞둔 나이답지 않게 체격이 다부지고 활력이 넘쳐 흐른다. 내가 왔다. 반갑다. 잘 있었냐? 귓가에 대고 속삭이듯 조곤조곤 이어지던 말투는 별안간 쩌렁쩌렁 울려 퍼지는 고함으로 바뀌기도 한다. 마침내 산 정상에 도착하자 다시 한번 냅다 소리를 질러대는데 그럴 때면 지붕에 올라 회를 치며 목청껏 울어대는 수탉 같기도 하다. 구수골의 아침은 이렇게 이태근 씨의 고함으로 깨어난다. 대학을 졸업한 후 서울에 있는 화학회사에서 근무하는 평범한 직장인이었던 이태근 씨. 그런 그가 왜 이렇게 인적도 드문 깡촌에서 도인 같은 생활을 하고 있을까?
이태근 씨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한 번 망가지면 완치가 불가능해 혈액을 투석하거나 아니면 남의 신장을 이식하는 두 가지 방법 외에는 없다. 천만 다행인 것은 이태근 씨가 다복한 가정의 외아들이라는 사실이다. 위아래로 누이가 무려 일곱 명이나 있었다. 온 가족이 조직검사를 받았고 그 결과 이태근 씨와 가장 비슷하고 조건이 들어맞는 둘째 여동생의 신장을 이식받았다. 그것이 천구백팔십일 년 때의 일이다. 수술이 잘 됐다 하더라도 문제는 남는다. 장기를 이식받게 되면 이식한 장기는 원래 자기 몸의 일부가 아니라서 거부 반응을 일으키게 마련이다. 마치 이방인에게 텃세를 부리며 괴롭히듯 토박이 백혈구들이 새로 들어온 장기를 공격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장기를 이식받은 환자는 이런 거부 반응을 가라앉힐 면역 억제제를 평생토록 복용해야 한다. 이태근 씨도 마찬가지였다. 여동생에게 받은 소중한 신장을 지키려면 면역 억제제를 먹어야 했다. 부신피질 호르몬이라는 스테로이드제를 죽을 때까지 입에 달고 살아야 하는 신세가 된 것이다. 문제는 면역 억제제의 부작용이었다. 네, <laughs> 침이, 침이 꼴깍 왜 넘어갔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네, 다시 한번. 문제는 면역 억제제의 부작용이었다. 몸의 전체적인 면역 기능도 같이 떨어져 이런저런 잔병치레가 끊이지 않았다. 늘 감기 몸살 초기 증세를 앓고 있는 사람처럼 온몸에 기운이 없었고 항상 뭔가 개운치 않은 느낌이 따라다녔다. 언제까지나 그렇게 무기력하게 살아갈 수는 없는 노릇이다. 수술하고 나서 삼 년쯤 지났을까. 그 무렵부터 이태근 씨는 적극적으로 몸과 마음을 추스리기 시작했다. 내가 건강해야지. 내가 올바르게 돼야 주위 사람들도 다 편안해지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일단 나 자신부터 건강해야 나도 편하고. 그때부터 이를테면 건강에 관한 것을 나름대로 많이 공부했죠. 건강 관련 책을 삼백 권도 넘게 읽고 또 읽고 스스로 해보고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운동이란 운동은 다 해봤어요. 읽기만 해봤자 필요가 없거든요. 아무리 많이 알아봤자 내 몸이 내 것이 되지 않으면 안 돼요. 네, 십이 분 정도 흘렀는데요.
네, 조금만 더 할게요. 원래 여기까지만 하기로 되어 있었거든요. 네. 닥치는 대로 건강 관련 서적을 읽고 실제로 해보고 하면서 몸에 와닿은 것은 먹을거리와 운동의 중요성이었다. 이것을 몸소 깨달은 다음부터 이태근 씨는 유별난 편식쟁이가 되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어, 십 년 전쯤에 제가 이 책을 만났을 때요. 음, 이분이 아주 강력하게 다가왔겠죠. 사진에서 느껴지는 그 느낌, 강렬한 느낌처럼 말이에요. 그래서, 어, 좀 따르고자 했는데요. 십 년이 지나고 나서 제가 이 글들을 하나하나 다시 보면서요. 아, 네, 정말 복제를 잘했구나. <laughs> 이현진, 복제를 참 잘했구나. 그러면 아픈 사람이 누군가가 있다면 너를 그대로 복제를 좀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도 참 의미가 있겠구나. 네, 그러면 최소한 병원에서 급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겠지만, 저도 그런 소리를 들었지만 십 년은 지금 살고 있잖아요. 그러면 어떤 분 또한 네, 십 년은 더 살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게 희망을 가져봅니다. 그리고 또 굉장히 와닿는 부분이요. 내가 올바르게 돼야 주위 사람도 다 편안해지겠다. 네, 항상 이야기하는 부분입니다. 내가 나를 온전히 건강하고 자유롭게, 그리고 내가 그러한 수련을 이어가고 그러한 삶을 선택함으로 인해서 내가 사랑하는 이들이 온전히 건강하고 자유롭게, 네, 그러한 부분들, 나부터 시작하기, 네, 항상 많이 생각하는 부분인데요. 네, 굉장히 와닿는 부분이고요. 또 하나, 그렇게 무기력하게 살아갈 수는 없는 노릇이다. 네, 한 삼 년쯤 지났을까? 네, 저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병원에서 시키는 대로 하다 보니까 뭐 불치병이고 평생 약 먹어야 되고 평생 관리해야 되는, 된다는데 이렇게 어떻게 살 것인가. 네, 그리고 모든 것을 네, 제가 주치의가 되기로 결정을 하는데요. 네, 그러한 부분들이 좀 닮아 있어서 저는 더 공유하고 싶은 부분입니다. 제가 절대적일 수는 없죠. 제가 다 옳을 수는 없죠. 하지만 저라는 이러한 경험, 네, 그리고 이분의 시간의 은혜를 또 입고 이분에게 도움을 받은 또 제가 네, 이렇게 또 살아가고 있고, 앞으로 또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또 누군가가 또 더, 어, 더 좋은 모습이기를 바랍니다. 네, 그래서 저보다 더 승화, 발전, 네, 그렇게, 음, 진화, 네, 그렇게 되면, 어, 좀 더 건강한 세상이 되지 않을까요? 네, 최소한 제가 인스타에 사진을 올리고 제가 책을 공유하고 제가 수련을 나누고 있는 것이 제가 사랑하는 이들에게 조금씩 영향을 미치는 것처럼요. 제가 네이버에 제가 먹는 음식을 그냥 그대로 찍었는데, 어, 어떤 유명 블로거들이랑, 어, 비교도 안 되게, 음, 초라할 수도 있지만 너무나도 건강해질 수 있는 이 느낌에 감사하다. 유명 블로거들처럼 화려하진 않지만, 어, 실질적으로 건강을 찾아주는 것 같아 고맙다. 이러한 이야기들을 듣곤 하는데요. 네, 우리가 어떤 것을 먹고 어떤 것을 생각하고 어떠한 생활을 누리느냐에 따라서 나라는 존재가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면 앞으로 네, 이태근 씨를 만날 시간이 저는 또 기대되는데요. 내일 또 이태근 씨를 만나보도록 하지요. 네. 방송을 볼 때 예고를, 예고편을 한다거나 중간에 광고를 한다거나 끊어서 할 때, 아, 또 기다려야 돼? 그러면서 한꺼번에 몰아서 <laughs> 보곤 했었는데요. 예전에. 네. 음. <laughs> 재밌군요. 네. <laughs> 네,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한꺼번에 몰아서 네, 한 시간짜리를 네, 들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나눠서 네, 즐기는 것도 네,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그럼 음악 줄이고요. 누가 함께하고 계시는지, 어, 글 남겨놓으신 건 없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여섯 분이나 시청해 주시고 계셨네요. 음, 도서관 왔다가 경청 수련하길래 바로 빌렸어요. 이야, 운명의, 이 무슨 운명의 장난인가요? 네. <laughs> 네, 저는 어떤 한 분을 생각하면서 제가 그 도서관에 가면 제가 빌려서 그분께 드릴까 생각을 했는데, 네, 뭐 경청 수련 끝날 때까지는 네, 그분은 보실 수 없습니다. 제가 이 책을 네, <laughs> 당분간은 가지고 있고 그 도서관의 책은 네, 리준경 님이 빌리셨답니다. 네, 이렇게 네. <laughs> 우리는 서로 서로 나눠주고 이렇게 또 깨알 같은 재미를 찾으면서 살고 있습니다. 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내 주변부터 조금씩 건강을 이야기할 수 있게, 편안함을 이야기할 수 있게 공유, 네, 부탁드립니다. 일곱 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